공화국답게 색다른 모습으로의 변신 또한 화제인데, 자, 주목하시라. 수십 년간 먹어온 라면의 색다른 변신. 라면이 요리라면 어떤 모습일까 했더니, 아니, 보고 있는 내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이것, 이게 정말 라면?
짬뽕 같은데요?
이거 시칠리 토마토 라면이라고 하는데요.
네?
아니, 무슨 라면 앞에 붙은 단어가 시칠리 토마토. 아유, 아니 이게 무슨 라면이에요.
뭐라고요?
보기엔 스파게티 같은데. 이 음식을 정말 라면이라 불러도 될지 의심의 눈초리를 거둘 수 없고 그 맛은 또 궁금해지네. 저기 맛이 어때요? 정말 라면 맞아요? 예?
네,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라면이랑 좀 다르게 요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더 고급스럽다고 해야 되나, 라면치고는.
요상한 라면의 정체를 확인하기 위해 주방 습격. 이곳이 바로 고급스러운 라면이 탄생하는 곳.
야, 와인까지?
각종 해산물 넣고 달달달 볶다가 면을 꺼내는데 이 면 또한 다르다.
어, 저희는 뭐 기름에 튀긴 유탕면보다는 네. 그 건강을 생각해서 생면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기름에 튀기지 않아 칼로리는 낮지만 쫄깃쫄깃한 그 맛은 그대로 살린 생면. 게다가 시원하면서도 구수한 사골 육수에 각종 해산물을 더하니 맛이 좋은 건 물론이요, 건강에도 좋은 라면 되겠습니다.
아, 실하네요.
신선한 해산물 골라먹는 재미에 한번 반하고 사골 육수 맛난 생면에 또 한 번 반하는 해산물 라면. 차원이 다른 매력 덩어리.
이런 날씨에 진짜 좋겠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다. 라면과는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재료도 등장. 라면 위에 다소곳이 둥지 튼 이것이 바로 크림치즈. 그리고 이건 정말 라면이 아닐 거라 생각하세요? 흥! 날치알과 연어가 올라간 이건 역시 라면. 연어와 채소와 생면의 만남이라 라면의 신세계 발견이요. 서양의 면 요리를 공부한 주방장의 솜씨가 고스란히 담긴 라면. 이곳에선 더 이상 분식이 아니다, 요리예요. 서민의 음식으로 혜성처럼 등장해 변신에 변신을 거듭하고 있는 대한민국 라면.
시간이 없어가지고 밥을 못 먹었을 때 제일 생각나는 게 라면인데.
저의 인생과 같다고 보시면. <laughs>
반세기 동안 우리의 친구로 자리 잡은 라면. 라면의 매력은 지금도 진화 중인데, 어우, 군침 돈다 군침 돌아. 여기 라면 하나 추가요.
특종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간다. 가는 곳마다 고생길, 고난과 역경의 아이콘 곰피디가 떴다. 요절복통 좌충우돌 곰피디가 만난 특별한 오늘 지금 출발합니다.
아, 도저히 못 참겠다. 더위를 피해 떠나고 싶지만 멀리 가긴 부담스럽다면 도심 속의 오아시스 한강이 기다리고 있다. 오, 스케일의 압박 내뿜는 육중한 몸매 우리 곰피디가 맞는데, 에이? 아니, 어?
<laughs> 야.
저 옆에 계신 분은 누구세요?
어? 더 큰 분이.
어휴, 곰피디만큼이나 아니 아니 나이 빼고는 키 몸무게 모든 것이 곰피디보다 한수 위라는 동생 곰피디가 의기투합. 지금부터 우리 곰피디와 함께 한강 피서 지대로 즐겨보실라나? 아유, 그런데 한강으로 바캉스 나온 사람들 많아도 너무 많다.
어, 줄을 서요?
수백 명의 사람들을 애타게 기다리게 만든 것은 바로바로 한강 바캉스의 첫 번째 주인공 야외 수영장 되시겠습니다.
집에서 가까우니까 가볍, 가볍게 마음 먹고 나올 수 있는 자리고.
개장했군요.
복장도 간단하게 입고 왔습니다.
어디 어디?
네.
야, 신발에다가
옷만 벗으면 수영복 있습니다. <laughs>
드디어 입장!
어머니, 왜 이렇게 뛰세요?
다리 잡아야죠, 다리.
뭐라고 아버님?
다리 잡아야죠.
좋은 자리 잡아야 돼요?
네.
빨리 가요. 좋은 자리 찾죠.
아, 그런 거예요? 알겠습니다.
여름 하면 물, 물 하면 역시 수영장. 탁 트인 도심 한가운데서 물놀이 즐기러 온 사람들로 수영장은 물반 사람 반. 더위 앞에 장사 없다. 일단 물속으로 붕덩 몸을 던지고 보는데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얕은 수심까지 다양하다.
실례합니다. 오늘 오니까 어떠세요?
아, 너무 좋습니다. 개장했다고 들어가지고 이번이 첫 주말이라 가지고 놀러 왔어요, 바로.
아니, 가족들이랑 같이 왔어요. 아, 그러세요? 어떠세요, 오늘 놀러 오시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바로
에이, 여기 너무 좋은 사람 또 있네, 또 있어? 에?
와,
어, 다들 피해요, 피해!